어떤 신앙이 정상적인 신앙일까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신앙이 정상적인 신앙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람들로 하여금 미쳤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간다면 우리도 미쳤다라는 말을 들을 것입니다. 정상적인 신앙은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정상적이지 않게 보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본문입니다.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어떻다고요? 미쳤다라고 사람들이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가족들은 예수님께서 미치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습니다. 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이 일반 사람들과 다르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으셨습니다. 비정상적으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미쳤다라는 소리까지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살면서 미쳤다라는 소리 들어본 적 있으세요? 예. 저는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요. 그렇다면 그분은 아직 정상적인 신앙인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정상이라고 여기는 것에서 벗어나는 것을 보았을 때 미쳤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사람들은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행동들이 정상에서 벗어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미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우린 여기서 히브리 단어 하나를 보고자 합니다. 더럽히다, 더럽히다라는 이 히브리 단어인데요. 이 더럽히다라는 히브리 단어는 그 뜻은 평범화하다, 정상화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평범화하다, 정상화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더럽혀졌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을 우리가 평범화시켰다라는 뜻이죠. 교회가 더러워졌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교회가 평범화되었다, 정상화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이 더럽혀지지 않기 위해서는 교회가 더러워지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상이 되려면 정상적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비정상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쉬운 말로 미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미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자신처럼 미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으셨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더럽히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가 너무나도 정상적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 있는 기관이나 단체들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요즘 그리스도인들도 너무나 정상적으로 살아갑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분되지 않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정상적으로 살아갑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한국교회의 문제요, 한국 성도들의 문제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문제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또 미치자 하니까 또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잘 미쳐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미쳐 보이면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쳐 보이지만 하나님 눈에는 정상으로 보여야죠. 그래서 우리 옆에 사람과 이렇게 한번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사람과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잘 미칩시다. 제대로 미칩시다. 네, 이 정상적인 신앙을 갖게 되면 어, 잘 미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정상적인 신앙은 어떠한 삶을 살아갈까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육 절입니다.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미쳤다라는 거죠. 신성 모독이다. 만약에 예수님이 무슨 왕으로, 어느 나라 왕으로 태어나셨다면 사람들이 어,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받아들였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주 가난한 목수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또 냄새나고 지저분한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평생 가난한 목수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라고 말을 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어요? 미친, 미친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정상으로 살아가는 삶이 어떤 삶입니까? 세상에서의 정상적인 삶은 자신이 태어난 신분, 주제를 잘 알고 사는 것입니다. 자신이 처한 환경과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고 주제에 맞게 사는 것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정상적인 사람인 거예요. 가난한 자는 가난하게, 못 배운 자는 못 배우게 사는 것, 자신의 현실을 인정하면서 주제에 맞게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자신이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을지라도 자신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라고 고백하는 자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환경에도 굴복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우리가 아무것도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백, 예, 세상적인 백은 없어도 가장 든든한 백이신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갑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저도 그랬습니다. 어, 저도 뭐 가진 것이 하나도 없었던 사람이죠. 너무나 가난했고 뭐 갖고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었을 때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갑자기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왜요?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니까. 그 후로 저의 삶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당당해졌습니다. 어떠한 사람 만나도 주눅이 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 앞에서도, 아무리 많은 것을 배운 사람 앞에서도 그들이 부럽지도 않았습니다. 자존감이 회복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십니다라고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닌다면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뭐라고 그럴까요? 미쳤다고 그럴 겁니다. 야, 돈을 의지해야지 하나님이 어디냐? 뭐 하나님이 밥 먹여주냐? 하나님이 네 인생 책임져 줄 거 아니야. 그럴 생각이 있으면은 열심히 나가 돈이나 벌어라.
어, 저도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지금은 다 예수님 믿어서 저한테 그런 말씀 안 하시는데, 예수 믿기 전에는 어, 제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하나님께 저의 삶을 인도할 거라고 가족들에게 얘기하니까 미쳤다고, 적당히 교회 다니라고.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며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 보고 다 미쳤다고 말을 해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도 그런 분이 있어요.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돈을 의지해요. 사람을 의지해요. 주변 사람들을 의지해요. 가족을 의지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믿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상적인 삶이에요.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도 미쳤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정상적인 신앙생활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이 왕의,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그러자 예루살렘에서 보내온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 힘을 입어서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고 병든 자를 고쳐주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예수님께 모이잖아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기를 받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영향력, 예수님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예수님 보고 귀신 들렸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뭐라 그러는 거예요? 귀신 들려? 미쳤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절대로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아프면 어디 가야 돼요? 병원 가야죠. 약 먹어야죠. 뭐 기도한다고 납니까? 정상적인 사람은, 이성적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도 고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정상적인 사람은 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초자연적인 현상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신앙을 가진 분들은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자연적인 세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초자연적이란 말이 뭡니까? 자연을 초월하는 거예요.
자연을 초월한다는 말이 뭡니까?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 영적인 세계는 초자연적인 세계죠. 그래서 정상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초자연적인 세계, 영적인 세계를 믿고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은 초자연적인 세계를 인정하십니까? 영적인 세계가 있다라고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를 남게 하셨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미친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숫자적으로, 계산적으로. 물이 포도주가 됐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예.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믿을 수가 없어요. 제가 작년에 이제 부활주일, 어, 올해 부활주일에도 그런 말씀 하셨, 말씀드렸는데요. 어, 유럽에서 조사를 했잖아요. 조사. 어떤 조사를 했냐면 교회 나오는, 교회 다니는 성도들을 설문조사를 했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상당수가 예수님의 부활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냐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죠. 비과학적이라는 거예요. 이성적이지 않은 거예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도요, 하나님 말씀 읽잖아요. 그럼 하나님 말씀에 기적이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마 세상 사람들에게, 어, 교회 안 다니는 세상 사람들에게 가서 저는 진화론을 믿지 않고 창조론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부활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라고 한번 말해보세요. 미쳤다고 그럽니다. 아직도 그걸 믿냐고. 초자연적인 삶을 사는 두 번째 의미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자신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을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사탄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탄보다 힘이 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타하리라. 예수님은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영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죠. 지난주 말씀에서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지난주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우리는 말로만 예수님 믿는 게 아닙니다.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능력이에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픈 분들, 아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마다 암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몸에 암세포가 다 사라지도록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그 기도할 때마다 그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려운 환경에 있고 고통당하고 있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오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신앙, 영적인 세계를 믿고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들은 뭐해요? 기도해요, 기도. 믿지 않는 자는 기도 안 합니다. 성도님 중에서도요, 기도 안 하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왜 기도 안 하십니까? 그럼 자기는 기도하는 시간에 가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게 낫겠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뭐 하냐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내가 뭐 우리 애가 대학 갑니까? 그래서 공부해야 대학 가는 거 아닙니까? 나가 돈 벌어, 나가서 열심히 일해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게 자기는 기도를 안 한대요. 어, 내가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분은 온전한 신앙이 아니죠. 정상적인 신앙이 아닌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정상적이지만 하나님 눈에 보기에는 비정상적인 신앙이에요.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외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불가능이 없다라고 외쳐야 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믿고 사용한다면 세상 사람들에게 미쳤다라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을 갖는다면 어떻게 살아가느냐? 세 번째, 따라서 해보십시오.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갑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님께서 이제 집에 들어가셔서 어, 이렇게 귀신 들린 자, 병든 자를 고쳐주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오시는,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사할 겨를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를 내쫓아 주셨는데 돈을 받으셨습니까? 한 푼도 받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고쳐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살지 않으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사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미친 사람처럼 보이는 이유입니다. 세상적인 사람들, 세상적으로 정상적인 사람, 정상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해요. 자신을 위해 공부합니다. 자신을 위해 결혼합니다. 자신을 위해 직장을 구합니다. 자신을 위해 성공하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정상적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반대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 반대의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뺨도 대라고 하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뭐라고 그래요? 누가 너 괴롭히면 가서 반 죽이라고 그러죠. 왜 그래요? 그래야 다시는 무시하지 않으니까. 세상이 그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세상에서 무시당하지 않으려면 너를 누가 뭐라고 하면은 가서 완전 짓밟아라. 다시는 너 괴롭히지 못하게. 이게 세상의 원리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해요? 한쪽 뺨을 때리면 어떻게 하라고요? 한쪽 뺨도 다시 돌려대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바보 같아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엄청나게 괴롭히는데 여러분 그, 그 사람들 가가지고 계속 참고 또 괴롭힘을 당한다 해보십시오. 주변에서 뭐라고 그래요? 너 바보야? 너 미쳤어? 너 왜 그래? 그렇게 말을 해요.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도 주라고 말합니다. 누가 미워하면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섬김을 받는 자리로 가지 말고 섬기는 자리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자신을 저주하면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친구를 위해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미쳤다라는 얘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뺨을 맞으셨는데도 대항하지 않고 또 뺨을 맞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다 내어주셨죠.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저주하고 욕하는 자들을 축복하면서 그들의 죄를 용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미쳤다라는 소리를 듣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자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손해보고 희생한다면 미쳤다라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미치셨다라는 말을 들으셨습니다. 정상적인 신앙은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미쳐 보입니다. 우리가 미쳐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상적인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미쳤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총독과 왕이 자신이 결박당한 것 말고는 자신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미치지 않고서 로마 총독 앞에서, 왕 앞에서 자신과 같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가장 부러운 사람이 누구예요? 로마 총독, 왕 아닙니까? 세상의 부귀영화를 가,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를 탐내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 자리가 부럽지 않은 거예요. 총독, 왕, 그 권세가 부럽지 않은 거예요. 또 그 권세 앞에 주눅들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자는 세상의 부귀 영화가 부럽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떠한 권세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초자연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영적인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부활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삶 속에서 나타내고 경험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이방인 선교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쳤습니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예수님이 존귀하게 되기를 바랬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처럼 살았습니다. 그래서 미쳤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세교회가 미쳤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미쳤다라는 말을 들어서 정상적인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세상에서 미쳤다라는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상적인 신앙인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